응? 시타가 뚫렸네? 어, 또 시타. 나이스. 장거리에서 시타가 좀 잘 물어와요. 봐봐. 장거리에서 시타 잘 물어와. 응? 내가 이거 왜 모르겠다. 일 킬 이상 하고 죽으면 정상인 거예요. 그, 정, 그 정도면 이제 평균 이상은 하, 평균 정도 하는 거예요. 노캐트 약간 분산도 튀임. 노캐는 삼 번 포탑 없다 생각하면 편해요. 약간 얘 삼 번 포탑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혹은 삼 번 포탑은 서비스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타면 돼요. 편해. 오히려 그게 더 나아. 어, 잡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게 더 나아. 항모가 보이는군요. 응? 시타가 뚫렸네? 무슨 경우지 이거는? 이건 뭔 경우지? 노스캐롤라이나가 약간 매직 집탄이라 이거 바깥쪽으로 빠져야 되겠다 이거. 어, 또 시타. 나이스. 오늘따라 전함을 탔을 때 시타를 잘 물어오네. 얘가 약간 좀 상부 장갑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탄이 장거리에서 시타가 좀 잘 물어와요. 봐봐. 장거리에서 시타 잘 물어와. 왜냐면 상부 장갑을 뚫고 들어가거든. 그러니까 관통력이 되게 많이 남아요. 상부 장갑은 얇으니까 보통.
워십의 초중량탄 개념은 없습니다. 없다고 보는 게 제일 편해요. 죽어라. 에이씨. 근접이요? 음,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아하하, 안 돼. 진짜 얘는, 노스캐롤라이나는 진짜 무시하면 안 된다니까. 예. 매우 좋습니다. 진짜로. 고각이라고 막 무시할 정도도 아니고 얘가 약간 탄이 가끔씩 튄다라는 건 단점이에요. 얘가 가끔 가다가 탄이 튀어. 지금 튀었잖아, 봐봐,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튀어요. 항모 스팟 좀 해봐라.
화력을 집중하라.
얘들아, 항모 스팟 좀 해보라.
도움을 요청한다.
나 레이더 걸렸는데 다 필요 없고요.
전투기 출격. 로저.
음.
전투기 파괴.
내가 나가는 순간 볼티모어가 아마 스팟 될 거거든요. 아, 나가지 않아도 스팟 됐구나.
전함대 목표의 화력 지원을 요청한다.
라스트.
죽어. 왜 자꾸 애들이 터질까?
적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적 순양함이 침몰합니다.
하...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저 아마기 빨리 잡아야 되는데.
전투기 출격.
아파. 나쁜 놈.
화재 발생.
아씨.
전 함대 적의 위치를 보고하라.
제발 때려 죽여!
정확히 관통했습니다. 적군함에 화력을 집중하라. 에너지를 점령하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삼십육.
어뢰 좌현 접근.
네, 맞아주고. 아, 그, 노스캐롤라이나 단점이 방뢰거든요?
선체 손상 계속 유입 중.
방뢰가 진짜 안 좋아, 얘가. 제발 죽어라, 이거. 아, 이거 관통 났으면 죽었는데.
해결했습니다.
아! 야, 여기 있어.
고맙군. 화재 발생. 적 순양함이 침몰한다.
노스캐롤라이나였고요. 이 등? 괜찮네. 이게 아쉬운 게 만약에 아까 아마기한테 시타델이 안 털리고 내가 더 버텼으면은 더 오래 했을 텐데 아쉽네요. 연맹도 좀 아까웠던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좋았습니다.